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 백사면의 3억대 전원주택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8세대 단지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경기도 이천의 백사면 전원주택으로 대지는 95평, 전용이 76평, 도로가 19평이고요. 또 1층 단층으로만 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래서 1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25평의 목조주택입니다. 교통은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경강선 신둔 도예촌역이 4km, 또 성남 장호원 고속도로가 자차 10분 거리에 있고, 또 SK하이닉스 자차 15분에 있고요. 또 마트, 농협, 각종 편의시설 자차 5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자차 5분에서 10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가 3억 6천입니다. 담보대출로 50% 정도 예상이 되고요. 대출건에 대해서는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당이 넓고 1층 단층으로만 되어 있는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실내 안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 신발장 3칸 되어 있고, 또 우측으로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 바로 옆에 일가소등 되어 있고요. 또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좌측에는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방이 있습니다. 가까운 쪽 방부터 안내를 드릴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에 싱글 침대에 놓고 붙박이장 넣을 수 있게끔 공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이 방에서 보이는 창이 서양창입니다. 그래서 오후에 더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
또 바로 들어왔을 때 이제 우측이 거실이고 안쪽으로 주방 공간이 있어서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LDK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들어왔을 때 탁 트인 전망이 좋은 전원주택이고요. 바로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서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더 해가 더 많이 드는 세대입니다. 바로 앞에 거실에서도 이렇게 전망이 좋습니다. 또 거실에서 바로 나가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가 이렇게 나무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바닥은 포세린 타일 느낌 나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주방에 이렇게 상부장과 하부장 다 화이트 칼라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어떤 가구를 배치하셔도 공간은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식탁장 밑으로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좌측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고 또 사각 스퀘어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창도 되어 있고요. 또 우측에 하치코 인덕션 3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주방에서 안쪽으로 또 다용도실 공간이 있고요. 오늘 안내드린 전원주택은 거실과 주방이 다 분리되어 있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이쪽이 다용도실인데요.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 그래서 안 쓰는 짐 같은 거 다용도실 공간에 넣으셔도 되고 지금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 여유가 있고요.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 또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고 또 좌측으로 보시면 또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 공간도 다용도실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공간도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어서 이쪽 공간도 창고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전원주택은 분양가 3억 6천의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욕실 공간이 있고요. 이 욕실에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시원 되어 있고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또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창이 서양창으로 되어 있고요. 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 방에서도 이렇게 마을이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네, 오늘은 가성비 좋은 3억대 전원주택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전원주택 주변에 산수유 마을 단지가 있어서 전원주택 마을 단지가 잔잔하게 예쁘게 되어 있는 마을입니다. 3억대 전원주택 알아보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분양 전원주택이고요. 오늘 안내드린 전원주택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주시고 또 방문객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